최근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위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십니다. 그런데 막상 일해보니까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허리 아프고 반납 없이 불려다니고 감정적으로 너무 힘든 일이라는 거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자격증도 땄고 열심히 해보려 했는데 이게 나랑 안 맞나 싶었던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길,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직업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즘 중년 여성분들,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많이 취득하세요. 정부 지원으로 교육도 받기 쉬우니까요. 그런데 막상 현장을 나가보면 너무 달라요. 어르신 한 분을 하루 종일 케어해야 하고 일하다 허리, 무릎 나갔다는 이야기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작 일은 힘든데 수당은 적고 대우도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이걸 계속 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안 드리는 게 바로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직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르신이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병원 진료에 동행해 드리는 거예요. 병원 접수 같이 도와드리고 진료 같이 들어가서 필요한 부분 메모해 드리고 끝나면 수납하고 다시 집까지 모셔다 드리는 일입니다. 자, 이 그럼 이 병원 동행 매니저가 왜 좋냐면요. 장시간의 돌봄이 없어요. 하루 종일 케어 안 해도 돼요. 그냥 동행 시간만 같이 일하면 됩니다. 그리고 신체적 부담도 적습니다. 침대 들고 걷고 그런 거 없습니다. 또 감정 스트레스도 현저히 줄어들어요. 기본적으로 그냥 감사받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 시간 조절도 가능한데요. 오전, 오후만 혹은 주에 이, 삼 회도 가능합니다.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다가 힘들다고 느낀 분들에게는 정말 이만한 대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 동행 매니저를 하시면 정말 유리해요. 왜냐하면 어르신 응대나 예의, 상황 판단력이 이미 몸에 배어 있으니까요. 제가 아는 분은요, 요양보호사 하다가 무릎 나가서 관뒀는데 지금은 병원 동행 매니저 하시면서 편하게 일하고 수입도 만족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병원 동행 매니저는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크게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민간 서비스 업체. 두 번째는 지자체에서 채용. 세 번째는 복지관 및 센터 연계입니다. 우선 첫 번째, 민간 동행 서비스 업체에 지원하는 방법이에요. 요즘 병원 동행, 장보기 동행, 약국 동행 등 다양한 동행 전문 서비스를 운영하는 스타트업들이 늘고 있어요.
특히 중장년층을 선호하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르신을 이해하는 공감력, 책임감 있는 태도, 그건 나이 든 분들이 정말 잘하거든요. 두 번째는요, 지자체에서 직접 채용하는 경우입니다. 서울시, 성남시, 인천, 안산, 부천 같은 지자체들은 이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나 중장년 일자리 창출 사업의 일환으로 병원동행 전문가를 모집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서울 중구는 병원동행 도움이라는 이름으로, 인천은 건강안전 동행 인력으로, 경기도 일부 지역은 맞춤형 이동지원 전문가로 각각 모집하고 있어요. 대부분 주 이에서 삼 회 근무 혹은 시간당 수당을 지급하고요. 그리고 어떤 곳은 사 대 보험도 적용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복지관이나 노인복지센터에서 연계하는 방식이에요. 센터에서 서비스 대상 어르신을 매칭해주고 우리는 동행만 해드리는 방식입니다. 요양보호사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센터에서도 선호합니다. 경험이 있으니까 신뢰할 수 있거든요. 요약하면 이 동행 매니저는 요양보호사처럼 하루 종일 예, 일해야 된다는 부담도 적고 시간과 체력 조절이 가능하면서도 정말 인정받는 일이에요. 지자체 채용 공고나 복지센터, 민간 서비스 어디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한 발 내딛는 용기입니다. 어, 지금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계신 분들 중에 아, 이 길이 정말 나랑 안 맞는다 느끼신다면요, 당신이 부족한 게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에게 더 맞는 일이 따로 있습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직업은 몸도 마음도 덜 힘들면서 감사와 보람을 받을 수 있는 일이에요. 이미 자격증이 있으시다면 이제는 방향만 바꾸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더 궁금한 건 댓글이나 더보기란 참고해 주세요.